요즘 영 식욕이 없어요.
부끼 씨, 그럴 줄 알고 우리 데이트하던 시절 영어 표현 총정리 가지고 왔어요. 부끼 씨, I'm fine은 99%난 진짜 좋아 의미예요. 조금 속상하거나 불편할 때는 솔직히 말하는 게 제일 좋아요. I'm actually not fine. 사실은 나 괜찮지 않아요. I'm not happy about this. 나 이거 마음에 안 들어요.
속마음을 들키면 창피하단 말이에요.
그럴 땐 I'm so embarrassed. 나 진짜 창피해요.
미친!
화가 풀렸을 때는 I feel better now. 나 이제 좀 나아졌어. I've calmed down. 나 이제 마음이 가라앉았어.
상대가 먼저 나한테 화난 거 풀렸냐 물어보면 뭐라고 해요?
We're good. 우리 괜찮아. 관계 회복됐어. 외모에 대해서 칭찬하지 않는 게 기본 매너예요. 제가 오늘 유독 멋있어 보였다면 You look great today. 너 오늘 진짜 멋져. 꼭 제 잘생긴 얼굴을 칭찬하고 싶다면 You have a great smile. 너 미소가 진짜 멋져.
칭찬하고 싶은 것은 미스터 구씨 눈이었어요.
응? 눈은 썸인데요. You have beautiful eyes.
넌 눈 진짜 예쁘다. I want to meet. 나 만나고 싶어. 이것만 얘기하면 5살 애기 떼쓰는 느낌이에요. 연인 사이에도 일방적 느낌의 요구로 오해할 수 있죠.
저는 전혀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요.
그렇다면 상대에게 선택권을 주는 약간의 쿠션이 필요해요.
Maybe we can grab coffee? 우리 혹시 커피 한잔 할까요? Are you free sometime? 언제 한가해?
아, 그렇구나. 공주는 선택권 안 뺏기는데.
영어권에선 내 스타일이야를 두 가지로 말할 수 있겠네요.
너 완전 내 이상형이야. You're totally my type. 너 패션이 내 스타일이야. I love your outfit.
뭐해? What's up?
아니, 저는 그냥 무슨 일 있으신가 걱정돼서요.
그럴 땐 Is everything okay? 모든 게 다 괜찮아? 하면 좋아요.
그런데 부끼 씨 눈치가 있으면서 없으시네요. 누구 때문에 우울한 건데. Why don't you answer me? 다른 표현을 해도 이건 화가 났거나 짜증 났거나 명령하는 느낌이에요. 우리 결혼한 것도 아닌 썸 타는 사이일 뿐이잖아요. 제가 진짜 먹히는 표현 두 개 알려드릴게요.
Just checking in. 별일 없지? 답장 압박 없는 가벼운 인사 또는 LOL, this is so us.
이거 딱 우리 얘기네. 새 떡밥을 던지는 겁니다.
언어는 달라도 사람 사는 거 다 똑같네, 그치?
아주 유용한 칭찬 두 개 알려드릴게요. 누구에게나 하면 좋은 You have a great sense of humor. Humor 감각이 정말 뛰어나시네요. 지인, 가족, 친한 사이엔 You always make me laugh. 당신은 항상 나를 웃게 만들어요.
You have a great sense of humor. You always make me laugh.
How do you feel about us? 우리 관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? 진짜 고수는 내 감정으로 자연스런 초대를 합니다.
I really like hanging out with you.
Me too. I'm having so much fun with you.
나도.
컷! 컷! 컷!
마지막 씬은 부끼가 배운 거 복습하는 장면인데 미스터 굿 네가 왜 대사를 치는 거냐?
나 이제 끌려가니까 빨리 말할게요. 썸 타는 사이에서 극찬은 I'm really into you. 나 너한테 진짜로 푹 빠졌어.
좀 낭만적으로는 I can't stop thinking about you. 네 생각이 멈추질 않아. 부끼 씨는 좀 미쳤으니까 I'm crazy about you. 나 당신한테 완전 미쳤어요.
I'm crazy about you. See you later.